누구인가? 지금 누가 웃음소리를 내었어? 가만히 보니 구독, 좋아요를 안 누른 사람은 마구니가 가득 찼구나. 그 무장은 뭘 하는가? 그 마구니를 바구니로 바꿔드려라. 예! 홈영의 모든 것. 지금 봐도 웃긴 한국 코미디 영화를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라이터를 켜라! 주유소 습격 사건 닮아야 놀자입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영화는 설국열차 부산행의 원조격인 한국 코미디 영화의 수작 라이터를 켜라입니다. 예비군의 저력을 진정으로 볼 수 있는 영화죠. 영화 라이터를 켜라는 코미디 흥행 공식인 차승원과 탄탄한 연기력의 김승우가 주연을 맡아 당시 많은 관객들의 관심을 불러 모았던 영화였습니다. 같은 시기에 개봉한 긴급조치 19호와부터 흥행에 성공해 화제가 된 영화이기도 합니다. 영화의 내용은 꽤 단순합니다. 백수 신세를 면치 못하던 한 찌질이 주인공 허봉구가 예비군 훈련에 갔다 돌아오는 길에 벌어집니다. 자기 전 재산 300원을 털어 산 라이터를 깜빡하고 화장실에 두고 갑니다. 라이터를 잃어버린 봉구는 라이터를 가져간 사람이 조폭두목 양철곤이란 걸 알게 되고 그를 쫓아 기차를 타게 됩니다. 그런데 양철곤은 기차를 강탈해 한몫 챙기려는 계획을 세우고 부산행 기차를 강탈하는데요. 얼떨결에 기차 강탈 사건에 휘말리게 된 허봉구의 머릿속엔 라이터밖에 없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스토리를 보면서 정신없이 웃다가 문득 의구심이 듭니다. 왜 허봉구는 300원짜리 라이터에 집착하는가? 라이터가 뭐라고? 이 라이터는 남들에게는 단지 300원짜리 일회용 라이터지만 보잘것없는 청년백수 봉구에겐 마지막 남은 자존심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라이터를 포기하는 것만큼은 포기 못하는 허봉구는 건달 양철곤에게 맞서는 열차 안의 유일한 희망입니다. 과연 이 시대 최강 찌질이 허봉구는 라이터를 되찾을 수 있을까요? 뒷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지금 케이블TV VOD로 만나보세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영화는 주유소 습격 사건입니다. 주유소 습격 사건은 1999년 10월에 개봉하여 당대에는 상상하기도 힘든 파격적인 전개와 개그 코드로 큰 돌풍을 일으켜 밀레니엄 코미디 영화라고 평을 받기도 한 작품인데요. 영화는 색다른 코미디 코드에 열광한 평론가도 있었고 너무 직설적인 범죄와 욕설로 혐오감을 드러낸 평론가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중들에게는 신선하다는 평을 받아 그해 박스오피스 2위를 기록한 영화입니다. 특히 모방 범죄로 실제 주유소를 털려다가 붙잡힌 범죄자들도 있었을 정도로 엄청난 파급 효과를 낳기도 했죠. 영화의 내용은 사회에서 무시당해 불량해진 청춘들이 컵라면을 먹다가 이유 없이 주유소를 습격하면서 시작됩니다. 그냥 주유소가 거기 있어서 습격한 이들은 처음엔 돈을 빼앗고 순순히 물러납니다. 하지만 다음날 또 습격, 돈통에 돈이 없으니 손님을 인질 삼고 기름을 돈으로 바꾸기 시작하고 주유하는 방법을 몰라 1,000원어치도 만땅을 주고 5만원어치도 만땅을 줘버립니다. 그런데 그날 밤 차례로 경찰부터 삼거리 고삐리, 사거리 양아치, 소문 듣고 달려온 조직원들이 주유소에 들리는데요. 과연 주유소 한 곳에 모인 이들은 어떻게 될까요? 좌충우돌 사회 부적응자들의 이유 없는 반항을 그린 영화 주유소 습격 사건이었습니다. 저세상 텐션으로 진행되는 스토리와 연기파 주연부터 유해진, 김수로, 박영규 등 씬스틸러 조연들의 에너지가 폭발하는 영화 주유소 습격 사건을 케이블TV VOD에서 만나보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영화는 감동과 웃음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영화 닮아야 놀자입니다. 닮아야 놀자는 전국적으로 유행이었던 조폭 코미디, 그해 2001년 신라의 달밤, 두사부일체, 조폭 마누라와 함께 조폭 코미디 영화의 흥행 기폭제 역할을 했던 영화입니다. 하지만 막상 영화를 열어보니 조폭들의 성장 과정을 그리며 웃음과 감동을 다 잡은 영화로 평을 받던 영화입니다. 영화는 라이벌 조직의 습격을 받은 조직폭력배 재규, 박신양 일당이 급히 몸을 숨길 곳을 찾다가 깊은 산속에 위치한 조그만 절에 들어가며 펼쳐집니다. 처음엔 일주일만 머물겠다던 재규 일당은 불상을 엎어버린다든가 절 한복판에 오줌을 누는 등의 말썽을 일으키면서 일주일 더 머물겠다고 고집을 피웁니다. 청명스님, 정진영을 비롯한 스님들은 이를 용납하지 못하고 3000배 내기를 제안합니다. 그 후로 각각 조폭과 스님의 대표격인 재규와 청명스님을 두 축으로 태그매치처럼 전개되는데, 해병대 선임 스님, 후임 조폭의 잠수 대결, 조폭과 스님의 고스톱 한판, 그리고 묵언 수행을 깨게 만든 369 게임들은 서로에게 마음을 여는 과정으로 묘사됩니다. 결국 주지 스님의 문제로 펼쳐진 마지막 대결, 밑빠진 독에 물붓기에서 조폭들이 승리하게 되고 이야기는 전개됩니다. 과연 재규 일당과 스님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으르렁대면서도 뜨거운 우정을 쌓아가는 조폭과 스님의 이야기. 18년이 지난 지금 봐도 유쾌한 한국 코미디 영화 닮아야 놀자였습니다. 영화 추천이 마음에 드셨다면 홈초이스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아래 케이블TV 가입자라면 지금 바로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 3편들을 케이블TV VOD로 만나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구독!